예, 한전이 전기요금 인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자기 고백을 했습니다. 예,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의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위원 및 에너지정책 파탄 및 진상규명 특위위원 일동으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탈원전 이후 매년 영업적자를 기록하던 한전이 결국 엄청난 경영적자를 견디지 못해 사실상 전기요금을 인상하겠다고 실토를 했습니다. 정부 정책에 따라 도입된 1조 1천억 원대의 필수 사용량 공제, 주택용 절전 할인, 에너지 저장 장치 할인, 전기차 충전 할인 등 각종 전기료 특례 할인을 모두 일몰 폐지해서 없던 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대통령, 국무총리, 주무장관이 산업장관에 이르기까지 전기요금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하던 약속은 대국민 사기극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는 한전의 신용등급을 BBB에서 투자 적격 등급 중 가장 낮은 BBB- 로 한 단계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한때 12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던 초우량 국민회사가 탈원전 3년 만에 최하위 투자 등급으로 추락한 것입니다. 이런 한전의 경영위기는 문재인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면서 예고됐던 참사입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인 것입니다. 발전 비용이 가장 적게 드는 원전 전기 대신에 발전 비용이 두세 배나 비싼 석유, LNG, 태양광 같은 탈원전 전기를 사용한다면서 전기요금 인상이 없다는 말 그 자체가 과학적 기만이고 사기극일 뿐입니다. 이제 진실의 문은 열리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어떻게든 꼼수 전기요금 인상을 감추기 위해서 내년 4월 총선 이후로 미루어 놨었지만은 금년 상반기에만 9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한전이 6개월을 버티지 못하고 전기요금 인상을 본격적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문제는 전기요금 특례 할인 폐지는 앞으로 닥쳐올 전기요금 인상 쓰나미의 예고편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국민은 얼마만한 전기요금 폭탄 고지서를 받아들게 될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기는 국가 경제의 기본 요소로서 전기요금 인상은 민생과 직결될 것일 뿐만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한전이 검토 중인 전기요금 할인 폐지 내용을 보더라도 필수 사용 공제제도는 전기를 아끼고 절약한 저사용자를 위한 것인데 에너지 과소비를 부추기는 것이고, 농업용 할인제도 폐지는 WTO 개도국 지위 포기로 어려움이 가중될 농업 분야에 큰 충격을 줄 것이 뻔합니다. 산업용 경부하 요금 조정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가뜩이나 어려운 기업에 대해서 더욱 큰 어려움을 가중시킬 것입니다. 오죽하면 탈원전 정책을 국가 자살행위라고까지 하겠습니까? 그러나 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이 지금이라도 탈원전 정책을 버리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들의 전기료 부담도 덜어주면서 적자 상태인 한전을 비롯한 에너지 공기업과 정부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아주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원전 가동을 정상화시키는 것입니다. 7천억 원의 국민 혈세를 들여서 새롭고 안전하게 리모델링한 월성 1호기를 지금이라도 정상 가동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올여름 누진제 감면으로 한전이 부담한 3,400억 원도 월성 1호기만 정상 가동시켰다고 하면 추가 비용 없이 해결됐을 문제입니다. 신한울 3, 4호기 건설도 즉각 재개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은 원전 안전 때문에 탈원전을 한다고 하지만은 원전 안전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가장 최신의 안전한 원전이 바로 신한울 3, 4호기로서 구형 안전을 대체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는 것입니다. 신한울 3, 4호기는 여러 정부에 걸쳐 국가 계획으로 추진되었고 2017년 2월에 건설 허가가 난 그러한 사업입니다. 이미 1조 원가량의 돈이 투자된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 말 한마디에 이러한 국책 사업이 뒤집어진다는 것 그 자체가 독재적인 발상이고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 경제가 어렵고 좋은 일자리가 사라져서 국민이 시름에 빠져있는 이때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는 국가 경제와 좋은 일자리 창출에도 엄청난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면 초과의 위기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경제가 끝도 없이 추락하고 있고 외교 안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대한민국 호에 더 큰 퍼펙트 스톰이 위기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위기에서 벗어나는 길은 국민의 뜻과는 거꾸로 가는 정책을 원상 회복하는 것입니다. 탈원전 정책 철회는 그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기요금 인상은 절대 없다고 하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국민들은 무모한 정책 실패로 인한 전기요금 인상을 절대 용서하지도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전기요금 인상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대통령은 약속을 지켜라.
지켜라.
월성 1호기 즉각 재가동해라.
재가동하라.
신한울 3, 4호기 즉각 건설 재개하라.
재개하라.
이상 자유한국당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위원과 에너지정책 파탄 및 비리진상규명특위위원 일동이 함께 기자회견에 임했습니다. 감사합니다.